우리의 살 길은 이거밖에 없다. 제가 원효로3가 정리할게요. 원효로3가 미래! 미래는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가야 된다. 신속통합 일반 재개발로 해서 200%를 받고 그 다음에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해서 서울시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새로운 설계 아파트 단지로 가야 된다.
이현욱님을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부동산 뉴스를 <laughs> 제 나름대로, 저 건축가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에요. 근데 전 도시를 보는 쪽에 관심이 있습니다. 관심이 있어서 이게 사업성이 있냐 없냐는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이 도시에 맞냐, 맞는 재개발 방식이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런 거죠. 공공재개발, 신속통합, 모어타운까지 서울시 정비사업 대혼란. 다양한 인센티브가 쏟아지죠. 뭔가 쏟아지는데 이상하게 제가 이 전 시간에 얘기했죠. 뭔가 인센티브를 주겠다고 막 하는데 사실은 까보니까 없어. 없어. 이게 그러니까 주민 갈등만 점점점 심해집니다. 여기가 용산이죠. 용산이 특히 심하죠. 왜? 제 돈 땅값이 비싸잖아. 전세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재산권 피해가 땅값이 비싸다? 아니, 땅값이 싸. 재개발에 너무 어려워. 제주도 안 땅값이 싸. 그러면 박수 치는데 이거는 이 자체가 지금 재산권 피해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정책 특성 사실상 실종, 재개발 지역 주민 혼선 가중, 오세훈표 정책 차별성 모호, 사업 지연 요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빨리 가겠다 하고 발표하고 더 빨리 못 가. 더 빨리 못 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오세훈 시장님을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사랑합니다. 저는 사랑합니다. 사랑해. 알고 계세요. 혹시 아십니까? 사랑하는데 의도한 거는 아니야. 이해는 하겠어. 그러니까 재개발을 위해서 빨리 하겠다고 뭔가를 했는데 이게 어쨌든 현금 청산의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1차 선정에서 떨어지면 2차 후보지를 묶거나 재산권 피해가 심한 거죠. 그래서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런 거죠. 재개발 사업 놓고 주민 갈등 심화, 고소 고발 분쟁 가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신속통합을 신청했어. 좋아. 박수 막 치고 했는데 후보지가 됐네. 후보지. 그 됐으면 후보지는 한다는 게 아니야. 우선 묶어놔. 근데 여기서 찬반이 나뉘어지는 거죠. 뭐 싸우는 거죠. 막. 야, 너 때문에 재산권 피해가 되고 이거 아무것도 안 되고 뭐 리모델링도 안 되고 신축도 안 되고. 왜? 건축 그 제한이 묶입니다. 허가 착공이 묶여. 그러니까 재산권 피해가 심해. 근데 후보지 선정이 됐는데 안 한대 또. 안 한대. 그러면 아니 이거 후보지를 취소해야 되잖아. 취소도 어려워. 뭐 왜 한 거야? 그래서 싸움이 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인센티브 규제 완화 홍수. 이게 인센티브가 이게 따져보면 인센티브가 없네. 없네? 사업성이 없네? 교통정리가 필요한 거죠. 아니면 취소할 건 빨리 취소하고 뭘 할 건 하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뭐 막 공공재개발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난개발 해소 위한 모아타운까지도 이제 나오죠. 모아타운. 뭔가 막 발표해. 신속통합, 공공재개발, 모아타운. 신속통합과 모아타운은 오세훈 시장 이제 작품인데, 그러니까 뭔가 막 갖다 붙이는 거야. 막 재개발을 해야겠고. 왜냐면 이게 빨리 해야 되는 거에 대한 강박관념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추진의 입장에서는 뭔가 빨리 사업이 돼야 돼. 신속통합을 신청했네? 떨어졌네? 뭔가 해야 돼. 그럼 공공재개발 하네? 신청해. 또 떨어졌네? 그럼 뭘 해야 돼? 아니 동의서는 걷었잖아. 이거 안 하면 이거 바가지를 먹거든. 그러니까 뭔가를 해야 돼. 모아타운 할까? 사업성이 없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런 거죠. 원효로 3가 얘기입니다. 원효로 3가 1구역이죠. 신속통합을 신청했는데 후보지야. 그러니까 탈락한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뭐가 정리가 필요한 건데 정리가 안 돼. 얘기하잖아요. 오세훈은 발표만 해. 정리가 안 돼. 정리가. 신속통합은 계속 얘기하는데 일반 재개발 방식이거든요. 신속통합은 그때 그때 발표를 하는 거야. 그래서 후보지 선정하고 이게 내가 나 그 신속통합 안 해. 나 일반 재개발 할게. 이 법이 없어. 없어. 신청할 방법이 없네. 없어. 없어. 아니 소장님 그냥 이거 신속통합 우리 안 할게요. 그냥 우리 그냥 일반 재개발 하면 안 될까요? 일반 재개발 할 수 있는 신청 방법이 없네. 없어. 통로가 없어. 통로가. 왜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몰라. 그러니까 이게 아니 어쩌란 말이야. 방법이 없네. 그냥 신속통합을 지정을 했어. 일반 재개발 그 신청 방식은 없습니다. 이제 모든 재개발은 신속통합으로 신청하세요.
후보지로 선정을 해. 1차, 2차 막 있어. 1차, 2차 후보지야. 그 탈락도 아니고 신속통합도 아니야. 나 그거 안 할래. 나 안 할래. 그냥 나 일반 재개발 할게요. 방법이 없네? 방법이 없네? 없어. 아니 추진위도 이해를 가. 왜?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가? 공공재개발 가. <laughs> 방법이 없잖아. 공공재개발 신청해요. 왜 신청하냐? 왜? 아니 왜 공공재개발 신청해요? 그냥 재개발 신청하면 안 돼요? 없다니까? 신청할 방법이 없어. 일반 재개발이 없어졌잖아. 일반 재개발 하지 마. 복잡해. 뭐 누구는 언제 하냐, 내일 하냐, 막 두섭게 개발 신청을 하거든. 바빠. 서울시 바빠. 그래서 날짜를 정해. 요때만 신청하세요. 신속통합. 신속하게 통합적으로 처리해주겠다. 근데 신청했는데 후보지도 아니고 탈락도 아니고 없어. 테러가 없네? 테러가 없네? 재개발 하지 말라는 거죠. 넌 죽어. 넌 이제부터 2년간 죽어. 2년을 묶죠. 2년 묶어. 2년 뒤에 해. 2년 뒤에 다시 해. 2년 뒤에 취소한 거죠. 7년이야. 뭐 어쩌란 말이야. 그래서 방법이 없으니까 공공재개발을 가. 공공재개발 갔더니 똑같잖아. 신속통합에서 후보지잖아. 안 돼. 안 돼. 어쩌란 말이야. 보니까 시끄럽네. 원효로3가. 청산자들이 많네. 뭐가 시끄러워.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 다른 데 지주택 뭐 1구역은 지주택을 검토한대요. 그래서 자살행위죠. 자살행위. 지주택은 자살행위다. 이거 당연히 동의가 안 되겠죠. 주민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지주택은 지역주택 좋아. 왜냐하면 재개발 방식이 없으니까. 재개발은 해야 되고 재개발 방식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지역주택조합을 가는 거죠. 내 땅이 안 되는 거죠. 이제 지주택조합은 제가 별도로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어쨌든 지주택조합은 토지주 입장에서는 자살행위죠. 그 다음에 이 구역은 뭐 모아타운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비싼 땅에 모아타운을 또 하겠대요. 모아타운. 모아타운이 이해는 가요. 노후도가 떨어지면 50%가 떨어지냐면 50%에서 할 수 있는 방식은 모아타운밖에 없어. 없어. 근데 아니 도대체 이것도 자살행위인 거죠. 모아타운이라는 게 아시죠? 블럭 블럭 그냥 건축행위로 가는 거야. 도시정비가 아니죠. 가운데 도로는 존치한다. 도로를 존치하고 각자 한 동씩 짓는 거야. 근데 이거를 모았어. 모아타운이죠. 그러면 도로가 내 땅이 돼서 거기에 용적률이 플러스 되는 거라서 엄청난 혜택이야. 재개발의 꽃은 뭐다? 도로다.
도로가 대지화되면서 거기서 용적률을, 도로는 국가 땅이잖아요. 국가 땅이잖아. 그게 용적률에 도움이 되는 개꿀이 없어져. 그래서 모아타운은 사업성이 없습니다. 왜 이러냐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 1구역, 2구역, 1구역, 2구역 통합 개발해서 통합 개발을 하죠. 신속 통합을 갑니다. 통합 개발을 일반 재개발이지. 신속 통합을 해. 근데 용적률이 250%야. 250%에서 디자인 자유구역이라는 게 있잖아요. 디자인 자유구역. Beyond zoning 하면 좋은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Beyond zoning은 상업지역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이 위치가. 그 디자인 자유구역은 갈 수 있죠. 왜? 정비창 입구잖아. 정비창 입구잖아. 디자인 자유구역은 어떻게 된다? 용적률이 360%다. 원효로 3가의 살길은요. 1구역과 2구역이 아이고 통합해야 된다. 자, 이거 이 안을 옛날에 드렸는데 원효로 3가, 원효로 3가에 2년도 넘은 것 같은데 벌써 2년도 넘은 것 같습니다. 1구, 이게 2구역이죠. 여기가 2구역. 2구역이 통합이 돼서 그냥 신속 통합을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재개발. 이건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오산시장 입장에서. 신속 통합을 없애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일반 재개발. 일반 재개발 가면 용적률은 250%죠. 250%. 용적률은 250%. 아니, 200%죠. 200%에 일반 임대 비율은 15%. 세대 면적이 아닙니다. 세대수. 그러니까 큰 평형을 넣어야지. 럭셔리로 큰 평형을 넣고 거기에 15%만 임대 아파트를 넣는다. 그 다음에 요걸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나는 특별한 아파트를 설계했다. 왜? 정비창 입구잖아. 정비창 입구잖아. 특별한 아파트를 설계하겠다. 그러면 용적률은 360%다. 우리의 살 길은 이거밖에 없다. 제가 원효로 상가 정리할게요. 원효로 상가 미래! 미래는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가야 된다. 신속통합 일반 재개발로 해서 200%를 받고 그 다음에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해서 서울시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새로운 설계 아파트 단지로 가야 된다. 가능성 있냐고요? 100%, 100%. 왜? 정비창 입구기 때문에 당연히 서울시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거는 합니다. 당신 뭐냐고요? 당신이 뭐냐? 아니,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laughs> 라고 할 말이 없네요. 감사합니다.